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애쌤.
테디쌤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테디쌤과 제가 여러분들 항공과 입시생들을 위해서 특강 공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나름대로 지금 뭐 학원이나 과외를 다니면서 또 친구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그 방향이 굉장히 걱정되기도 하고 불안하고 이런저런 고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시 요강과 같은 특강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면접관을 사로잡는 방법, 그리고 항공과 입시생이라면 꼭 준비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콕콕 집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또 항공과 면접관 경력뿐만 아니라 언니 오빠들 항공사에 굉장히 입사시킨 경력도 많죠. 그래서 저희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쌓아온 면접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건 물론이고 미니 모의 면접 핵심이죠.
그렇죠. 그래서 면접관 경력이 풍부한 저와 테디쌤이 여러분들을 정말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그리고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피드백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내에 뭔가 많은 걸 배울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많이 될 텐데 그런 걱정 모두 내려두고 특강에 참여만 해주신다면 절대 후회 없는 그런 특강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정말 아무리 작은 질문조차도 저희가 아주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는 Q&A 시간도 넉넉하게 가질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인원은 굉장히 많지 않고요. 모의 면접 보통 8명 보죠?
네, 5명에서 8명이죠.
그래서 16명을 정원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선착순 마감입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아래 댓글로 저희가 자세히 달아둘 테니까 여러분들 주저 마시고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신 없을 기회.
그럼 여러분들 특강날 뵐게요.
꼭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